엄청 큰 건데 이 정도면.
이야.
와, 큰 거 아니야?
오, 세다.
와, 큰 거 같아. 어.
생각하시네.
뭐가 잡힌 거야?
뜰채 필요해?
뜰채 여기 밑에 있어요.
어디야?
나 한번 뜰채 한번 써볼게.
오, 뜰채가 더 무거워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
뜰채가 졸라 무거워.
뭐예요?
숭어인데 큰 거 같아.
나 너무 100m
이거 뭐야? 크라켄 잡은 거 아니야? 크라켄?
그 숭어 그 꼬이면은 엉켜요, 엉켜.
이제 마지막이야? 감고.
아직 안 보여? 어, 보인다.
어, 크다. 어, 진짜 크다.
별로
오, 진짜 크다.
오,
엄청 크다.
아, 이거 1m!
우와, 우와, 우와.
메다급 아니야, 메다! 어, 이거 잠깐만, 이거 슈퍼.